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거룩하신 어머니, 어머니께서는 평생토록 하느님의 현존 안에서 생활하시며 더없는 겸손으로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받아들이셨고 한순간도 악마에게 곁을 허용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일찍이 아들 예수님과 더불어 친절과 인내로 저희가 겪는 어려움을 하느님 앞에 중개해 주셨고 저희 삶의 매듭을 풀어내는 모범을 보여주셨으며 저희가 어머니 곁에 성실히 머무는 한 저희를 평안하게 지켜주시고 주님 안에서 지내게 해 주십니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시자 저희의 어머니이신 분, 저희 삶의 매듭을 풀어주시는 거룩하신 어머니께 청하오니 자애로운 마음으로 저희의 매듭을 받아주시어 악마의 공격으로 인한 매듭과 혼란에서 벗어나게 해주소서. 나아가 어머니께서 받으신 은총과 어머니의 중개와 모범을 통하여 저희 또한 모든 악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고 하느님과 일치하지 못하도록 묶어놓는 온갖 매듭을 풀어주소서. 그리하여 저희가 결코 죄악과 잘못을 저지르는 일 없이 언제든 모든 것 안에서 주님을 발견하게 해주시고 저희 마음을 주님 안에 두게 해주시며 형제 자매들을 통하여 주님께 봉사하게 해주소서. 아멘. 동정 마리아 사랑의 어머니, 도움을 구하는 자녀의 청을 거절하지 않으시고 기꺼이 들어주시는 성모 마리아님, 저희를 굽어보시고 제 삶의 온갖 매듭을 살펴보소서. 저는 참으로 절박하게 이 매듭에 묶여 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하느님께로부터 당신 자녀들의 삶에서 매듭을 풀어주도록 위임받으셨으니 오직 어머니만이 당신의 아드님이시며 저의 해방자이신 예수님과 더불어 이 매듭을 푸실 수 있습니다. 이제 어머니의 손에 제 삶을 맡겨드리오니 오늘 제 삶의 매듭을 풀어주소서.
청하오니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일을 해 주소서. 저의 안전한 피난처이신 어머니, 제가 청하는 바를 귀 기울여 들으시어 미약한 저를 위로해 주시고 지켜주시며 부족한 것을 넉넉히 채워주시고 저를 자유롭게 해 주소서. 아멘. 매듭을 푸시는 분이신 성모 마리아님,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